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신성 야망을 드러냈습니다. 저는 신성씨 굉장히 매력 있는 가수라고 생각합니다. 그 신성이 가지고 있는 재력, 재능이나 매력 대비 생각만큼 빨리 뜨지 않고 이렇게 있다고 생각됩니다. 요즘 서서히 타 방송 예능에도 출연을 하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전문 가요 프로그램 오디션 복면가왕에 신성씨가 뜬 것 같습니다. 사실 신성씨는 티비조선, 엠비엔하고는 인연이 깊지만 타 예능하고는 아직 그렇게 인연이 깊지 않은데 역시 복면가왕에서 신성씨를 초청한 것 같습니다. 신성씨 삼 라운드까지 간 것 같습니다. 제가 방송을 직접 보지는 못했습니다만 신성씨 노래 기가 막히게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본인 장르가 아닌 타 장르의 노래를 또 본인이 신성이라는 것을 감추고 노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본인의 실력을 다 발휘하지는 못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물론 복면가왕은 본인의 정체를 알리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다른 가수들도 그 뭐 실력 발휘를 제대로 못하는 것은 마찬가지라고 생각됩니다. 다만 숨겨진 무명의 가수들은 비교, 비교적 자유롭게 노래를 할 수 있겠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진 유명 가수의 경우에는 본인 목소리를 숨겨야, 감추어야 하기 때문에 노래 실력을 제대로 발휘를 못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도 신성 씨는 삼 라운드까지 간 것 같습니다. 뭐 더원의 사랑아, 또 김진호, 에스지 워너비의 김진호 가족사진까지 부르면서 삼 라운드에서 탈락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 라운드에서 탈락하면서 뭐 복면가왕 다음 라운드가 복면가왕 라운드죠. 삼 라운드에서 탈락하면서 정체를 공개했습니다. 정체를 공개하면서 신성 씨는 나는 정말 평범한 직장인이었다. 직장 생활도 아주 잘했을 것 같아요. 워낙 사교성이 좋고 순수하고 아재 개그를 잘하니까 그때도 아마 아재 개그를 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대놓고 아재 개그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모습이 더 예쁘죠.
그런데 우연히 가요제에 참여하는데 가요제를 참가할 때마다 계속 상을 타게 됐답니다. 그래서 본격 가수의 길을 걸었지만 가수의 길을 걸었지만 팔 년이라는 무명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물론 신성 씨가 미스터 트롯에도 출연했습니다. 아침마당에도 출연했던 그런 다소 유명하지 않은 그런 가수였습니다. 그런데 불타는 트롯맨에서 준우승을 하면서, 준우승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신성의 존재감을 알리기 시작했고, 그동안 팔 년 동안 부모님들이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해줘서 버틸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부모님 지원 받지 않고 부모님 용돈도 드리고 부모님 해외여행도 보내드릴 수 있게 그렇게 됐다 그럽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 최근 집으로, 집에 중매가 들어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그럽니다. 신성 씨 신랑 수업에서도 데이트를 했습니다만 그 데이트했던 상대방은 얼마 전에 결혼을 했습니다. 박소연인가요? 본인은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하지 이렇게 억지로 중매를 보고 그러는 건 어색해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신성 씨는 아주 좋은 신랑감이다. 아주 소프트하고 sweet하고 스마트한 신랑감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신성 씨에게 목표가 있는 것이 뭐냐고 물어보니까 우선 나만의 히트곡을 하나 내고 싶다. 지금까지 신성 씨는 계속 커버곡을 주로 부르고 있습니다. 나만의 히트곡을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다. 아마 어떤 작곡가가 이 말을 전해 듣는다면 곡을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예산 사람이잖아요. 예산하면 떠오르는 사람 누구죠? 그렇죠. 백종원 씨입니다. 예산 사람으로 본인도 백종원 씨만큼 유명한 사람이 되고 싶다. 유명한 사람이 되고 싶다고 했습니다. 아마 백종원 씨와 신성 씨가 두 사람이 마음을 합친다면 이 두 사람 다 마음이 굉장히 활짝 열려있는 두 사람이죠. 물론 백종원 씨는 지금 신성 씨하고 경제적인 면에서는 백종원 씨는 지금 오천억대 부자입니다. 그런 비즈니스 감각은 몰라도 두 사람이 힘을 합친다면 놀라운 예산의 기적이 일어나지 않을까. 아마 그것을 또 신성 씨가 마음에 품고 이런 백종원 씨 얘기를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추측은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백종원 씨도 아마 이런 얘기를 전해 들으면 어떠한 또 두 사람이 같이 프로젝트를 할지, 백종원 씨는 프로젝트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저는 백종원 씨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는 것도 괜찮다, 요즘 시대에 맞는다라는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백종원 씨가 정치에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는 전 잘 모르겠습니다.